자, A하고 B를 주고 이렇게 하면 결과가 이렇게 나와요, 이 말이잖아요. 그러니까 결국은 삼 에이 마이너스 B를 해보세요, 이런 거네. A에다가 삼 곱한다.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육 엑스와이 삼 곱하면 육 와이 제곱 빼야 되겠죠. 이제 요거 B 뺀다. B 어디 있어요? 요거죠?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플러스 와이 제곱 <clears throat> 이 차 하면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엑스와이 항 플러스 삼 엑스와이 와이 제곱 칠 와이 제곱. 자, 그러면 요 상수를 다 더하라는, 아니 상수란다. <laughs> 계수를 다 더하라는 거잖아요. 그죠? 십에서 오 빼면 뭐 오네 뭐. 그죠?